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이월 삼일부터 이월 삼일부터 팔일까지 우리 r기연 회원 및 그 가족 그리고 또 지인 육사 분도 계십니다. 합 삼십팔 명이 십육 기 상영구 목사님 사역하시는 필리핀 다바오 지역에 어, 선, 저, 필리핀 비전 트립이라는 이름으로 어, 선교지 답사를 다녀오고자 오늘 발대식을 갖고 여러분에게 알리면서 보고합니다. 그 저 상영규 선교사님은 또 대학을 설립하셨고 또 작년에는 병원도 설립을 했어요. 많은 공을 세워서 가지고 다바오 여러분 아시겠지만 필리핀 대통령 하셨던 두테르트 대통령이 다바오 시장을 이십 년간 했는데 그거 할 당시에 유, 유지로 모시고 표창도 받고 그 지역에서는 뭐 목사님이 유지로, 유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 지역을 저희들이 어, 저희 알기연이 이천육 년에 창립돼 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국내적으로는 대세충, 대전.
피피티 주님이 홀로 가신 나도 따라가오. 모든 물과 길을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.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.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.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지 마오. 아버지 나를 보내주소. 나는 달려가겠소.
목숨도 아끼지 않겠소. 나를 보내주오.
감사합니다. 주께서 사랑하시는 알기연 이천이십오 년도 첫 예배를 은혜 가운데 드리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. 주님께서 알기연을 창설하시면서 후보생 선교를 통해서 학원 선교를 이루게 하시고, 나아가서 군 선교를 이루게 하시고, 나아가서 민족 복음화에 기여하게 하시고, 나아가서 세계 선교를 감당하도록 비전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하고, 먼저 미주지역 비전 트립을 통해서 이 모임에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셨고, 이제 동남아 지역을 통해서 필리핀 지역의 비전 트립을 갑니다. 주께서 준비하시고 계획한 이 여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회원들의 건강을 지켜주옵시고 모든 여건을 지켜주셔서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게 하시고, 주께서 명한 귀한 열매들을 맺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, 앞으로 더 많은 지역의 선교 비전 트립을 통해서 알기연이 더욱 부흥 발전되게 하시고, 맡기신 사역들을 유감없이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알기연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잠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. 조국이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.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이 나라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. 주께서 세우신 이 나라의 법과 진리와 상식이 강같이 흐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, 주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선물로 주신 선교대국과 경제대국과 안보대국의 귀한 지위를 계속 누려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, 신앙 전략화를 통해서 복음화된 조국 통일을 이룩해야 될 국가 사역에 우리 알기연이 잘 참여해서 큰 일익을 담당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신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의 섭리와 사랑과 경륜을 믿습니다. 주께서 사랑하시는 가운데 이끌어 주시어서 말씀대로 살아서 승리되게 하실 줄을 믿사옵고 감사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